SSBS에서 오지 않는 당신을 기다리며.
안녕하세요. 숭당기 진행자 정슬아입니다. 오늘은 저희 방송국의 최대 아웃풋이자 편집 능력자이신 구 국장님을 모셔봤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정보사회학과 22학번 나한비입니다.
네, 정말 반갑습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나눠볼까요?
숨 쉴 수가 없어. 움직일 수조차 없어. 비가 온다. 그날처럼 나올 수도 없고 웃어볼 수조차 없어. 비가 온다. 눈이 되지 못한 채 기억 속에 November rain 살며시 두 눈가에 맺힌다. 또 맺힌다. 들려오는 빗소리에 감춰둔 기억마저 젖는다. Oh, 젖는다. 잊혀질 수 없어. 기억은 계절을 흘러 비가 된다. 눈이 되지 못한 채 기억 속에 November rain 살며시 두 눈가에 맺힌다. 또 맺힌다. 들려오는 빗소리에 감춰둔 기억마저 젖는다, oh, 젖는다. 기억 속에 November rain 또다시 두 눈가에 맺힐 때, 또 맺힐 때 들려오는 빗소리도 따스한 추억으로.
첫 번째 질문이자 고정 질문입니다. 요즘 가장 좋아하는 노래가 무엇인가요?
제가 요즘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Low Hanging Fruits의 Five Lines입니다. 이게 작년에 엄청 많이 듣다가 올해 우연히 작년 플리를 다시 찾게 되었는데요. 다시 들어도 엄청 좋더라고요. 일단 가사가 너무 좋습니다. 숭방 끝나고 나서는 선곡할 일이 많이 없으니까 새로운 노래를 찾을 일이 없는데요. 그래서 저는 3년 동안 엄청 담아놨던 노래를 듣고 또 듣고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저를 얼음장처럼 차갑고 완벽주의로 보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 제 멘탈은 두부예요. 저를 오래 보거나 정말 친밀한 사람들은 알겠지만 진짜 잘 울고 엄청 감정적이고 두려움도 많아요. 이 노래는 뭔가 괜찮아, 너만 그런 게 아니야 라고 응원해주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습니다. 막학기가 되면서 적응한 환경을 떠나야 한다는 두려움도 있고 쉼없이 달려와서 지친 것도 있고 하니까 이 노래가 다시 필요해져서 많이 듣고 있습니다.
할 얘기가 있어. 사실 두려워. 조금 겁이 나. 우워우워. 어느새부턴가 난 달려가지 못해. 꿈에 닿지 않아. 모두 끝난 걸까? 잊을만 하면 오진 않을까? 그 작은 희망을 믿어봐도 될까? 전부 무너져 내려도 함께라는 약속을 해줘. 비온 뒤 굳은 땅을 디딜 용기를 줘. 우리에게는 이 밤하늘을 수놓아야 하는 이유가 많아. 주인공은 네가 되었음에 쏟아지는 눈물을 모아 은하수 위로 밤을 떠날 내 끊기지 않는 질긴 띠가 되게. 나는 말야 그래도 좋아. 두려운 건 금방이야. 모두 끝난 걸까? 잊을만 하면 오진 않을까? 그 작은 희망을 믿어봐도 될까? 전부 무너져 내려도 함께라는 약속을 해줘. 비온 뒤 굳은 땅을 디딜 용기를 줘. 우리에게는 이 밤하늘을 수놓아야 하는 이유가 많아. 주인공은 네가 되었음에. 쏟아지는 눈물을 모아 은하수로 방울땀을 내 끊기지 않는 질긴 비가 되게. 우리에게는 이 밤하늘을 수놓아야 하는 이유가 많아. 주인공은 네가 되었음에. 쏟아지는.
한비님께서 3년 동안 방송국도 하시고 올해는 총학도 하고 계신데 정말 쉼없이 달려오셨을 것 같아요. 일만큼이나 휴식도 참 중요하잖아요. 한비님만의 최고의 휴일 루틴이 있다면 어떤 것인가요?
제 최고의 휴일 루틴은 일단 알람 없이 자야 되고 집안일을 하는 건데요. 이게 너무 정신이 없고 바쁘니까 평소에 집안일을 잘 안 하긴 해요. 저는 바쁘면 집안일부터 놓거든요. 근데 저는 잠도 좋아해서 일단 알람 없이 일어나면 기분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날씨 좋은 날에는 알람 없이 일어나서 환기시키고 미적미적 일어나서 이불 빨래 돌리고 또 설거지하고 그리고 빡빡 씻고 좋아하는 잠옷 입고 뽀송뽀송한 이불을 덮으면 생각만 해도 너무 행복합니다.
You'll always be my day one. Day zero when I was no one. I'm nothing by myself. You are no one else. Thankful you're my day one. Thankful you're mine.
I got lucky finding you. I won't beg the day that I came across you. 'Cause when you're with me, I don't feel blue. Not a day goes by that I would not redo. And everybody wants to love.
Yeah, that's right.
It's easy when you try hard enough. Yeah, that's right. You'll always be my day one.
Day zero when I was no one. I'm nothing by myself. You and no one else. Thankful you're my day one. I'm thankful you're my day one. When I first met you, it just felt right. It's like I met a copy of myself that night. I don't believe in fate as such, but we were meant to be together, that's my hunch. Everybody wants true love. It's out there if you look hard enough, enough, enough. You'll always be my day one. Day zero when I was no one. I'm nothing by myself. You and no one else. Thankful you're my day one. Hour by hour, minute by minute, I got mad love for you, and you know it. I would never leave you on your own. I just want you to know.
한비님의 휴일 루틴을 들으니까 저까지 힐링되는 기분인데요. 그렇다면 한비님은 어떤 선물을 받았을 때 가장 기분이 좋으신가요?
선물을 고민하는 시간도 선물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선물하는 입장에서도 받는 입장에서도 wishlist가 편하더라고요. 이게 원래는 약간 속물처럼 보여서 wishlist를 안 채웠다가 작년에 립밤이랑 핸드크림만 진짜 3,000개를 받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올해 생일부터는 wishlist를 진짜 꽉꽉 채워놨어요. 그리고 또 제가 양말에 빠져가지고 가지고 싶던 양말을 다 채워놓은 다음에 한가득 받았는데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사실 양말을 신고 있는 지금도 좋고 신을 때도 좋고 그냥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역시 받고 싶은 <laughs> 선물을 받아야 기분이 좋다는 걸 크게 실감했습니다.
얼굴은 젖었지만 그 속은 말라 있어.
세상과 싸우기에 내 맘은 멍들었어. 없는 말 주변 그 옆에 사랑 그 옆에 반대되는 것들 사이에 생존법. 넌 나를 사랑해줘야 해. 슬프게도 반짝이는 소멸 직전의 별처럼 넌 나를 사랑해줘야 해. 평범하길 빌어왔던 내일이 없을 것처럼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하루가 멀게 다가선 결말 모든 걸 끌어왔던 봄날 사이에 생존법. 넌 나를 사랑해줘야 해. 슬프게도 반짝이는 소멸 직전의 별처럼 넌 나를 사랑해줘야 해. 평범하길 빌어왔던 내일이 없을 것처럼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양말을 정말 애정하시는 한비님, 정말 아쉽지만 마지막 질문입니다. 한비님께서 학창시절에 가장 빠져있던 것은 무엇인가요?
저는 초중고부터 대학교까지 학창시절 내내 방송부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호기심 때문에 방송부를 시작했는데 학교에서 나를 필요로 하는 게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학교 종소리도 조정하고 카메라도 들고 마이크도 연결해서 중요한 역할을 하면 할수록 방송부라는 자리에 욕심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그냥 예비 소집일로 갔는데 방송실에서 일하는 선배님들이 딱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기가 방송실이구나. 저긴 내 자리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바로 방송부에 지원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방송부는 늘 경쟁률이 높았거든요. 근데 감사하게도 매번 합격을 해서 열심히 활동을 했었어요. 물론 힘든 일이 많아서 많이 울고 지치기도 했지만 그래도 좋았던 추억이 더 많아서 푹 빠져서 활동했던 것 같아요.
Heavy like a landslide. That's the way my heart beats now. Up until the last sunrise, I'll be reaching for you. Wanting you is all I know, and loving you is out of my control. So I'm letting go and going down. 'Cause nothing lasts forever anymore. But no one's felt the way I feel before. 'Cause you sweep the floor beneath me, and I'm falling, I'm infinitely falling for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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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th all that I am till the last drop. More of you I get, I can't stop. Lights always green, real as a dream. You've been the cherry that's on top. Voice in my head's getting so loud. All I can see is you're here now. And so I'm letting go and going down. 'Cause nothing lasts forever anymore. We float above the way it felt before. But you sweep the floor beneath me, and I'm falling, I'm infinitely falling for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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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falling, I'm infinitely.
네, 이렇게 여덟 번째 숭당기가 끝이 났는데요. 한비님의 시선을 느껴볼 수 있는 대화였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사실 방송국을 3년 동안 하니까 대학교 생활이 다 저한테는 방송국이었거든요. 그래서 올해 처음으로 방송국이 없는 삶을 살다가 다시 그 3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뭔가 이 라디오에서 들리는 제 목소리가 어색하지만 뭔가 몽글몽글하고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들 파이팅 하세요. 안녕.
지금까지 SSBS에서 오지 않는 당신을 기다리며, 연출 송승희, 기술 박세은, 진행 정슬아, 게스트 나한비, 제작의 숭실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